45도요?
아니, 아니, 깊숙이. 안 보여도 돼. 트레이너 니콜.
멈치 고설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유산소와 근력을 한 방에 체지방을 날리자 20분 논스톱 시작합니다. 자, 자리에서 걸어주세요. 오른발. 음악을 들어. 오케이, 팔을 앞뒤로 힘차게 걸어주세요. 자, 이제 밸런서 위에 올라와서 걸어봅시다. 솔쌤 잘 있죠?
아, 네.
다시 내려가서 걷기. 복부에 힘을 주고 최대한 발소리가 나지 않게 합니다. 다시 올라올게요. 내려갑시다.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다시 올라와요. 바디밸런서가 없어도 집에 있는 매트나 그리고 그냥 바닥에서 하셔도 충분합니다. 다시 내려가기. 조금씩 몸에 열을 내줄 거예요. 자, 이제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오기. 내려가요. 오케이. 팔은 앞뒤로. 이때도 마찬가지 코어를 단단하게 조여서 복부 계속 힘 주고 발소리 나지 않게 합니다. 오케이. 좀 더 힘차게. 소리 나는 거 아니지? <laughs> 층간소음 때문에 발소리가 최대한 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스텝 터치 할 거예요. 터치하고 내려와. 터치하고 난리 났어. 터치하고 내려오고. 박수 한번 칠까요? 따라하면서 나도 모르게 계속 열이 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솔쌤은 굉장히 당황하고 있어요. 오늘 처음 따라하는 거거든. 저희는 연습이 없어요. 이제 knee up 할 겁니다. 무릎을 가슴까지 들어주세요. 나이스. 소리 나는데. 가슴까지 끌어올려서 이렇게 복부 힘을 씁니다. 세 번. 2, 1. 오케이. 다시 3, 2, 1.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이고 이렇게 지탱하는 다리의 엉덩이 근육도 같이 써줍니다. 이렇게 계속 갈게요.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 우리 솔쌤이 있는 거야.
저 완전 몸치거든요.
오케이, 7번 가요. 7, 6, 5, 3, 2, 1. 내려와서 다시 반대쪽. 7, 오케이. 지금 내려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언제? 지금. 오케이. 6, 5, 4, 3, 2. 이제 14번 갈 거예요. 아, 15번. 15번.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리 아프기 시작했어. 열 나고 있어요?
네. 너무, 너무 많이요. <laughs> 여섯, 일곱, 여덟.
7, 6, 5, 4, 3, 2, 1. 오케이, 이번엔 one kick 앞으로. 발끝을 당겨서 높이 찰 필요는 없어요. 무릎을 최대한 안 돼, 굽혀서. 아, 펴서. 정신이 없네. 좀 더 높이 차볼까요? 자, 이번엔 뒤로 차면서 양팔 만세합니다. 엉덩이에도 힘이 꽉 들어가는 게 느껴집니까? 그러려면 다리를 최대한 뒤로 쭉쭉 차야 돼요. 이렇게 한 번 더 갑시다. 후. 충분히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제자리에서 베이직 위로 아래로. 오케이. 자, 이번에는 올라와서 내려가기. 올라와서 내려가기. 올라와서 내려가기. 오케이, 뒤로 걸어가요.
네.
분위기가 이러니까 춤을 춰야 될 것 같아. 자, 지금부터는 스텝을 이용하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근력을 조금씩 넣을 거예요. 네, 음악이 조금 더 신나게 올라오면 시작합니다. 춤추세요. 이런 거.
아, 약간 더러운 거 아니죠? 뭐죠? 벌써 땀이.
땀났지?
네. 이따가 확대하면.
자, 이제 올라오세요.
네.
자, 좀 더 심박수를 올려볼 거예요. 터치, 터치, 터치. 오케이, 내려와서 걷기. 다시 올라와서 걷기. 오케이, 다시 터치, 터치. 4, 3, 2, 1. 넓게, 좁게. 6번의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걷고 다시 올라오기. 다 됐어요? 오케이.
Down and up. 그리고 팔을 쭉 뻗어서 살짝 뛰어봅시다. 뛰어볼게요. 오케이. 내려갔다 올라오기. 터치. 점, 점. 위로 뛰어야 돼. 위로. 왜지? 마찬가지 발소리 나지 않게 복부를 단단히 조입니다. 오케이, 두 번 더 가봅시다. 오케이, down and up. 다시 터치, 터치. 오케이, 자, 거기서 다리를 차요. 대각선 방향으로 몸을 놓고 다리를 뒤쪽으로 찹니다. 4, 3, 2, 1. Change. 반대쪽으로 다시 대각선으로 놓고 발끝에 힘을 주고요. 엉덩이 꽉 조여줍니다. 4, 4. 오케이, 한 번 더 갑시다. 이번엔 7번 찰 거예요. 2, 1. 내려와서 down and up. 다시 킥. 잘하고 있죠? 3, 2, 1. 오케이, 내려가서 오케이, 다시 한번 마지막 6, 5, 4, 3, 2, 1. 오케이, down, up. 7, 6. 엉덩이 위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세 번 더. 3. 땀나기 시작했어. 2. 줄줄 났어. 오케이. 자, 내려가서 걸읍시다. 다리를 넓게 해서 걸을게요. 발끝을 바깥쪽으로 열어주고, 이렇게 손으로 터치다운. 만세. 4. 음악이 계속 나오겠죠? 멈추지 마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고 언제까지 해야 되나? 오케이. 1, 2, 3, 4. 오케이, 내려가서 터치, 터치. 오케이, 힙을 뒤로 밀고 무릎 바깥쪽으로 열어서 4, 3, 2, 1. 올라옵시다. 오케이. 한 번 더. 다리를 넓게 벌리세요. 아, 이렇게 말고. 아, 무릎을 안으로. 오케이. 한 손씩 터치. 한 손씩 터치. 터치. 이렇게 몸이 틀어지지 않게 정면을 보고, 이렇게 손끝으로 바닥. 그리고 밸런스를 터치해줍니다. 자, 그 다음은 팔을 열어주세요. 열어. 몸통을 살짝 회전시키세요. 오케이. 네 번 더. 4, 3, 2, 1. 오케이, 걸읍시다. 호흡을 가다듬고, 자, 지금부터는 오른발부터 밸런스 위에 올릴 거예요. 하나, 천천히 런지합니다. 뒷무릎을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주세요. 앞뒷다리 각도 90도, 90도입니다. 스탑! 오케이, 걸어와요. 오케이, 다시 반대. 하나, 둘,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4, 3, 2, 스탑! 오케이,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7, 6, 5. 상체는 곧게 세워주고요. 3, 2, 스탑. 기다려요. 기다려요. 짧게 갑니다. Go. 엉덩이 터치. 허벅지 뜨거워지고요. 심박수는 올라갑니다. 오케이, 8개 더. 8, 7, 6, 5, 4, 3. 안 끝나. 오케이, knee up, knee up, knee up, knee up. 오케이. 저 지금 땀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오케이, 8번 더. 8, 7, 6, 5, 4, 3, 2, 밸런스. 만세. 기다립니다. 끝까지. 오. 오케이. 걸으세요. 걸어요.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탑. 기다려. 짧게 갑니다. 오! 오! 앞발의 뒤꿈치로 계속 바닥을 눌러주세요. 오케이, 8개 더. 8, 7, 6, 5, 4, 넷, 셋, 둘, knee up. 끝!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셔야 됩니다. 오! 달려, 달리고, 달리고. 6, 5, 4, 3, 2, 1. 으아, 밸런스. 오!
자, 땀이 줄줄 줄줄 나고 있어요. 지금부터는 조금 더, 여태까지 힘들었지만 조금 더 힘들게 가볼 거예요. 다리 넓게 벌립니다. 오케이. 바디 밸런스를 잡고 한 발 뒤로 슬로우 버피 할 거예요. 다시 한 발 앞으로, 한 발 앞으로, 양팔 만세. 오케이, 다시 갑니다. 1, 2, 3, 4. 음악이 끝날 때까지 갈 거야. 정확하게 손바닥을 짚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손목이 아프지 않아요. 더 빨리 하는 거야?
아닙니다.
나보다 더 빨리? 오씨. 배틀이다, 씨. 배틀이다, 씨. 아씨, <laughs> 미쳤나봐. 아, 여기는 너무 젊어. 와. 아, 심박수가 최대치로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와, 음악을 짧은 걸 썼습니다, 여러분. 걱정 마세요. 그리고 이런 빠르기로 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해도 될까요?
천천히 갈까요?
네.
뛸 수 없어. Oh my God. 노래는 너무 신나네. 점점 느려지고 있어.
언제 끝나요?
I don't know, I don't know. 박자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
가자!
멈춰서 보고 있지 마.
설마 7분
계속 움직이세요. 아! 아, 끝났어. 와, 끝난 줄 알았지? 오! 와, 와, 아, 아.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여러분?
네!
아, 다 가요. 오늘 저녁에 뭐 먹을지 생각하면서 열심히. 와! 땀 장난 아니야.
눈물 나는 것처럼.
심박수 172. 갑시다. 걸으세요. 진정해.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한 곡이에요. 또다시 하체를 쓸 거고, 그리고 시간이 좀 더 남는다면 복부까지 할 겁니다. 오른쪽으로 점프 뛰었다가 걸어오시면 돼요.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와이드로 넓게 벌리시고 마찬가지 발소리가 나지 않게 아랫집에서 올라오지 않을 정도로 뛰어주시고, 난 못하겠다 하면 그냥 스쿼트 하시면 됩니다. 못하겠다 하면 가서 그냥 스쿼트. 오케이, 점프.
다시 점. 이번에는 양팔을 만세. <laughs> 만세. 오케이, 다시 다운. 후. 한 번 더. 이제 심장이 좀 진정된 것 같은데 다시 심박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마지막. 자, 이제 앞으로 뛸 거예요. 오케이, 뒤로 뛰어올 거야. 후. 힙을 뒤로 밀어서 뒤꿈치 들고 가볍게. 으아, 으아, 으아. 네 번 더. 4, 3. 힙은 어떻게? 뒤로. 오케이. 다시 2. 라스트. 자, 만세에서 앞으로 갑시다. 오케이, 내려가요. 올라왔다가 뒤로 만세. 오, 다시 내려가고. 만세. 한 손씩 정확하게 짚어서 내려갔다 올라오기. 다시. 우와, 우와. 계속 갑니다. 오, 이제 슬슬 한 개야. 오, 우와. 다시 내려갑시다. 자, 두 번만 더 갈게요. 라스트! 안 끝났어. 스탑. 올라오세요. 오케이, 무릎에 가슴 쪽으로 당겨요. 마운틴 클라이머. 어깨 밑에 손목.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엉덩이 낮춰서. 자, 여기서 러닝 타임. 뛰어, 뛰어. 마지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번 해야지. 아홉, 열. 오케이. 무릎 대고 힙 백. 오. 오케이. 자, 거기서 등을 둥글게 말아봅시다. 날개뼈 사이를 떨어뜨리고 풀어주세요. 다시. 오. 오케이. 앞꿈치 세우고 엉덩이 높이 하늘, 척추 곧게 펴니다. 이렇게 한 발씩 앞으로 가서 올라와요.
제 얼굴 보이세요, 지금?
저도.
와, 짧은 시간 안에 근력과 유산소를 동시에 하다 보니까 지금 이만큼 땀이 나고 심박수도 막 올라가요. 그만큼 운동 효과는 큽니다. 스텝 박스가 없는 분들, 바디밸런서가 없는 분들은 바닥에서 해주셔도 충분히 운동 효과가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 주세요. 아니, 꼭 한번 따라 하세요. 그냥 해.
아, 소감이요? 해보면 알지. <laughs> 내 얼굴을 봐.
다 젖었어요, 지금 온몸이 계속. 자, 다음 영상은 뭔가요?
다음 영상은 바로 세트 세트로 할 수 있는 요가입니다. 이거 하고 나서 딱 하면 얼마나?
차분하게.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안녕.
서.